통 없이 들어간 거 어떡해? 아니, 그게 못했어. 야, 얘네들 장난하나? 이게 뭡니까? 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노잼. 재미없어. 안녕하십니까. 독한새끼 플로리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랑스러운 구독하는 새끼들아. Hi. 예, 요즘은 뭐 변한 거 없죠? 아직 그 거지 같은 코로나가 있잖아요. 그래서 맨날 이제 식겁하니까 넷플릭스에 나와 있는 드라마 다 오지게 다 봤는데, 야, 최근에 또 고친 프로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강철! 예, 우리 구독하는 새끼들 아마 이 아, 단어를 잘 아실 건데, 이 드라마를, 드라마는 아니잖아요. 예능이잖아요. 예능 프로인데 한번 리뷰해보고, 나 플로리안, 어, 독한새끼 최애 부대도 하나 한번 뽑겠습니다. 옛날에 그 막 연예인들이 나왔던 약간 비슷한 프로도 하나 있었잖아요. 진짜 사나이. 아니, 더럽게 재미없었어요. 강철 부대는 아우 확 다릅니다. 지금 보시는 분들은 다 강철 부대 아시겠지만 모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강력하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좋았어요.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한번 플레이 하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짜잔. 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어, 대테러 작전이죠. 야, <laughs> 얘네들 아니 그게 못했어. 총 없이 들어간 거 어떡해. 배그 아니에요. Call of Duty 아닙니다. 예, 총이 드는 애가 먼저 들어가야 어 나쁜 놈 다 싹 어, 조리하면 되, 되는 거지. 잘못됐다 야.
총 쏴본 적 없어요?
어, 예, 예. 이게 아무래도 예능이잖아요. 티비포의 주 목적, 목적이 뭡니까? 바로 그 시청률이 높이는 거죠. 화제가 되는 거고. 가장 중요한 게 출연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 드라마가 방영됐을 땐 진짜 인기가 터진 인물 하나 있었는데 바로 육준서 맞죠? 아니, 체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잘생겼다 야. 이런 인물 덕분에 이 예능이 터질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플로리안 독한새끼 최애 부대는 바로 에스디티 이었습니다. 이정민 씨 그 어깨 부, 부, 부상도 당했잖아.
정민아, 물 먹고 쉬고 있어.
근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다 해냈잖아. 졸라 멋있었어. 뭐 유디티도 아마 많은 어, 시청자분들은 되게 좋아했을 건데 유디티는 자주 했던 단어 중 하나가 압도적인 일 위. 어, 보면서 이제 아, 나도 이거 이 단어를 받아들여야겠다. 어, 일 위 목표를 삼고 구독하는 새끼들과 함께 나가야겠다. 어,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독일 같은 경우에는 특수부대를 가지고 드라마를 만드는 경우 사례가 있었어요. 근데 너무 진지해. 독일 자체 아시잖아요. 노잼. 재미없어. 그리고 미국에서 정확히 어떤지도 모르겠지만 막 엠티비라는 뭐 채널 많이 봤기 때문에 거기 뭐 반영됐었어요. 특수부대가 나오는 프로. 근데 막 갑자기 약간 치킨을 때려 먹고 음미하면서 그런 장면이 없어요. 근데 그것도 매력이 있잖아. 보는 입장에서. 오직이 길게 한국의 특수부대에 대해 얘기해봤으니까 잠깐 독일 특수부대에 대해, 대해 얘기해볼까요? 여러분? 테러 사건 하나 있었죠. 그 뮌헨 올림픽 기억나시죠? 이 사건이 터지고 나서 정부가 특수부대의 필요성 느끼면서 아, 창설했었습니다. 바로 우리나라 최초 특수부대 지에스지 나인, 독일말로 지에스지 나인입니다. 네, 그럼 지에스지 나인이 뭡니까? 네, 나도 잘 몰라요. 봐야 돼요. 지에스지 나인, die Grenzschutz. 독일말 왜 이렇게 길어? <laughs> 나 독일 이상 독일 사람 아닌 것 같아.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지에스지 나인의 약자가 뭐냐면은 Die Grenzschutzgruppe neun der Bundespolizei Deutschland. 한국말로 연방경찰 제아홉 맞죠? 아, 국경 수비 그룹. 야, 그만하자. 그만하자. 이게 너무 길어. 아무튼 그게 바로 독일의 최초 그 테러 특수부대인데 바로 창설하고 나서 몇 년 뒤에 엄청난 인기를 뭘 얻었어요. 왜냐하면은 성공적으로 어, 작전 하나 해냈기 때문에 그 작전은 바로 마법의 불꽃 어, 작전이었습니다. 비행기 납치 사건이었죠. 그거 성공적으로 해냈기 때문에 전 세계로 인기가 에, 터졌죠. 그리고 또 재미있는 포인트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사진만 보면은 되게 와 간지나잖아. 부츠 보세요. 부츠는 아디다스.
그리고 이제 케이에스케이 나인 어, 빼고 다른 특수부대가 있는데 말이 지금 너무 많아지는 지는 것 같아서 저거 그냥 알아서 검색하세요. 나는 무슨 검색기도 아니잖아. 그리고 맨날 이 편집자는 나한테 연락 주고 아, 너무 힘들어. 너 할 말이 너무 많아. 아, 불만이 되게 많아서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어요? 네, 사랑합니다. 아직 강철 부대를 보면서 계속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은 대한민국 군인들이 참 대단하다. 보면서 좀 더 응원하게 되었고, 아 근데 그거 했었잖아. 막 맨날 뉴스 보면 부시 급식만 나오더니 아 진짜 이게 아니잖아. 막 이 나라를 위해 열심히 훈련 받고 싸우는 녀석들한테 밥 제대로 먹여줘야지. 이게 뭡니까? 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그래서 우리나라를 잘 열심히 지키는 동생들한테 또 한마디 하겠습니다. 예, 파이팅! 할 수 있어! 포기하지 말고. 네, 그러면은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박아주시고, 예, 독한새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유바!